나는 그때 목을 움츠리며 웃던 넙치의 얼굴에 드러난 그 교활한 기척을 잊을 수 없습니다. 경멸의 기척 같기도 하고 그게 아니라 세상을 바다로 비유한다면 그 바닷속 천길 만길 깊은 곳에 그런 기묘한 기척이, 기척이 떠돌 것 같은 뭔가 어른들의 삶의 깊은 밑바닥을 흘끗 드러낸 듯한 웃음이었습니다. 그래서는 도저히 얘기고 뭐고 할 수 없다. 전혀 마음을 다잡지 못한 것 같다. 좀 더 생각을 해봐라. 오늘 밤새 진지하게 생각해봐라. 라는 말을 듣고 난 쫓기듯이 이 층으로 올라와 자리에 누웠지만 딱히 아무것도 떠오르지 않았습니다. 그리고 새벽녘이 되어 나는 넙치의 집에서 도망쳤습니다. 저녁까지는 돌아오겠습니다. 아래에 적어놓은 친구와 내 장래에 대해 의논, 의논하고 올 테니 걱정 마십시오. 정말이에요. 그렇게 편지지에 연필로 큼직하게 쓰고 그 밑에는 아사쿠사에 사는 호리키 마사오의 주소와 이름을 적어둔 뒤에 살그머니 넙치의 집을 빠져나왔습니다. 넙치에게 잔소리를 들은 게 분해서 도망친 게 아닙니다. 정말 나는 넙치의 말대로 마음을 다잡지 못한 사람이고 내 장래에 대한 것도 전혀 짐작할 수 없었습니다. 게다가 넙치의 집에서 계속 신, 신세를 지는 건 넙치에게도 딱한 일입니다. 내가 혹시 열심히 살아볼 마음이 생겨 뭔가 뜻을 세운다고 해도 그새 출발의 자금을 가난한 넙치가 다달이 대줘야 한다고 생각하면 너무 괴로워서 견딜 수 없는 마음이 들었기 때문입니다.